아니야. 그럼 여러분들이 아니야 같이 외쳐주시는 겁니다. 하실 수 있겠죠? 가보겠습니다. 함성을 한번 지어갈게요. 자, 트럼프를 향해서 함성 시작! 머니 머신 아니야, 항공모함 아니야, 니네 멋대로 굴어도 되는 그런 나라 아니야. 이건 동맹 아니야. 이건 친구도 아니야. 친구한테 폭탄을 던져. 니네는 나라도 아니야. 아니야. <laughs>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방빼요. 전쟁할 거면 방빼. 돈 뜯어낼 거면 방빼. 니들이 돈 내고 있겠다고 해도 봐줄까 말까요? 방빼. 전쟁 강요 방빼. 주둔비 강요 방빼. 지금도 주둔비가 남아 돌아서 이자놀이 한다며 방빼. 방빼. <laughs> 트럼프는 이 나라에서 꺼져라. 트럼프 너 우리말 들어. 정신 차리고 들어. 니네 나라에선 어떤지 몰라도 여기선 우리말 들어. 큰일 나기 전에 방빼. 말로 할 때 방빼. 니네 아주 끝장내기 전에 하루라도 서둘러서 방빼. 방빼. <laughs> 트럼프는 방빼라. 다 같이 방빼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방빼! 후! 네, 이번에는 제가 새로운 노래를 한 곡 개사를 해봤습니다. 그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그 노래 아시죠? 네, 그게 좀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거기를 다시 만나자는 건데 우리 다시 만나지 말자고요. 어때요? 네, 이제는 미국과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엔 만나지 마요. <laughs> 빠빠빠는 그대로 하려고요. 빠빠빠는 게 빠이빠이라고 생각하시고 손 흔들어 주세요. 피켓이랑. 예, 가보겠습니다. 자, 빠빠빠 준비하시고, 자, 피켓 흔드시면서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 뭐 빠이빠이라고 하셔도 돼요. 빠이빠이 빠이 빠이빠이 빠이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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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이제는 미국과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엔 만나지 마요. 이제는 미국과 갈라져야 할 시간, 절대로 만나지 마요. 머니 머신 항공모함 모욕하더니.
관세 폭탄 기가 차네요. 게다가 주둥 비더 내놓으라뇨. 지금 당장 꺼져주세요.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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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이제는 미국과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엔 만나지 마요. 이제는 미국과 갈라져야 할 시간, 절대로 만나지 마요. 머리 모신 항공모함 모욕하더니 관세폭탄 기가 차네요. 게다가 주둔비도 내놓으라뇨. 지금 당장 꺼져주세요. 이제는 미국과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엔 만나지 마요. 이제는 미국과 갈라져야 할 시간, 절대로 만나지 마요. 방 빼고 꺼져주세요. 꺼져라! 마지막 노래 탄핵이 답이다를 바꿨습니다. 주권이 답이다 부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구속이 답이다. 구속이 답이다. 구속이 답이다. 범죄자는 구속이 답이다. 범죄자 누구죠? 구속이 답이다. 구속이 답이다. 구속이 답이다. 김건희는 구속이 답이다. 자, 율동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구속해. 윤석열 꺼져줘야. 윤석열 꺼져줘야. 김건희 벌받아야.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구속해. 자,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내란당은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국힘당은 해체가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해체해. 윤석열 꺼져줘야 김건희 맞아요. 국힘당 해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해체해. 자, 여러분 주권이 답이다. 주권이 답이다. 주권이 답이다. 주권이 답이다. 대한민국 주권이 답이다. 여러분 크게 주권이 답이다. 주권이 답이다. 주권이 답이다. 당당하게 주권이 답이다. 트럼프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브런슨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조세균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당당하게 외치자. 트럼프 꺼져줘요. 브런슨 꺼져줘요. 조세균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당당하게 외치자. 자, 이번 방빼랍니다. 트럼프 방 빼라. 트럼프 돈 내라. 트럼프 꺼져라. 대한민국 주권이 답이다. 함성 시작. 고맙습니다. 그럼 앵콜을 하겠습니다. 야, 지난 겨울 여기 송현광장 아까 지나가셨죠? 그때 정말 추웠는데 지금은 좀 덥네요. 그래도 윤석열 감옥에 가둬놓으니까 좀 기분이 낫죠? 예, 다 김건희도 구속하라! <laughs> 자, 제가 뭐 탄핵열차, 구속열차 했는데 오늘은 주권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파도 타기 한번 하겠습니다. 앞에서부터 시작. 파도 타기 시작! 후! 예! 비 내리는 평택역 주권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예! 트럼프가 나대고 브런슨이 나대고 조세균 오스탄이 깝치니 깝치지 마라 이놈들아. 못 참겠다 정말 너무나 열받는다. 촛불 들고 나가자. 셋, 넷. 촛불 들고 나가자. 너도 나도 나가자. 너도 나도 나가자. 주권열차 출발합니다. 주권열차 출발합니다. 전작권 내놔라. 방 빼라 꺼져라. 주권열차 출발합니다. 예! 좋습니다. 파도 타기 한번 더 할게요. 우리 주권을 향한 파도 타기 앞에서부터 시작!
한 번 더 시작! 비 내리는 평택역 주권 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방빼기 구워졌네요. 네. 방빼 트럼프가 나대고 브런슨이 나대고 방빼 조세균 모스탄이 깝치네. 못 참겠다 정말 너무나 열받는다. 열받아 죽겠습니다. 촛불 들고 나가자. 너도 나도 나가자. 주권 열차 출발합니다. 전작권 내놔라. 방빼라 꺼져라. 주권 열차 출발합니다. 열차 출발했군요. 전작권 내놔라. 전작권 내놔라. 방빼라 꺼져라. 주권 열차 출발합니다. 트럼프 꺼져 꺼져. 고맙습니다.
네, 가수 백전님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얘기를 안 했는데요. 미국과 협상하는 과정에서 한미 FTA 반대 시위 사진을 보여줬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싸워야 합니다. 협박에는 협박으로 맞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미국의 내정 간섭과 경제수탈 끝이 아니죠. 계속 압박해올 것입니다. 이것을 막을 힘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바로 우리들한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대사관 앞을 가득 채운 촛불이 우리의 국력이고 강력한 협상 카드가 될 것입니다. 내란 청산과 국민주권 실현도 우리의 힘으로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맞습니까? 미대사관을 향하여 분노의 함성 발사! 네, 다음 주 토요일 촛불대행진 6시 30분 광화문역 3번 출구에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공지하겠습니다. 다다음 주 토요일 8월 16일은 전국 집중 촛불로 진행됩니다. 전국 집중 촛불 대행진이 끝나면 그 자리에서 통일 문예 한마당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독립군가 힘차게 부르면서 마치겠습니다. 독립군가 부르겠습니다.
152차 촛불대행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면 조금 더 시원해지겠죠? 네, 다음 주에도 이 자리에서 6시 30분 광화문역 3번 출구에서 152차 촛불대행진 이어가겠습니다. 다다음 주 8월 16일은 전국집중 촛불입니다. 전국집중 촛불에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 8.15 다음 날인 만큼 외세 간섭을 반대하고 자주의 깃발을 높이 지켜 들어주십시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길 전하는 사람
수고했어요.
지금 어디 있어?
나 직장 다니고 있어.
어디?
아, 개인사업 하고 있어.
개인사?
정진이라고, 정진.
대학교는 아니고?
예?
대학교는 안 하고?
내가 그거 안 한 지 오래됐지.
안녕하세요.
알아요,
그 명함 같은 거 있어?
그거 안 갖고 왔어요.
전화번호는 있어?
전화번호
아마 옛날 전화번호 있을 텐데.
예.
그러면 어디 막 집회 있으면 막 다니는 거야? 유튜브 하는 거야?
이번에 유튜브 하고요. 12월 3일 날
유튜브 그거를
명함도 없이 안 갖고 왔어요.
뭐 이름, 유튜브 이름이 뭐야?
시민참여방송.
시민참여는 뭐야?
시민참여방송. 12월 3일 날 그날 밤에 왔어요? 집회 앞에? 나 못 봤죠? 나도 많이 못 봤는데 그날.
같이 갔어.
같이 있었어요? 12월 3일 날 저도 같이 있었어요. 그때. 밤새, 그날 밤새고 그날부터 무려 7일 동안 밤샜어요. 거기서.
우리 잘 되는 거 보고 도망갔지. <laughs>
나는 2차 계엄할 것 같아서 그날 밤새지 아침까지 있었어.
아니, 우리 다 숨으라 그랬거든. 국가보 압수수색하고 나도 걸려.
그래, 맞아.
나도 압수수색 됐거든.
내가 동근이 형 좀 빨리 숨으라 그랬거든.
시민.
참여방송.
아, 오늘 여기서 만나신 분이세요?
아니야, 오랜 저기 형이랑 오래 알고 지냈어요.
예.
예.
제 연락처.
예, 예,
네, 저희가 엄청 유튜브 하세요?
예. 예, 전 유튜브에.
아, 이게 지금 안 늘어요. 엄청나게.
아,
해서 소통 안 보자고.
예.
내 전화번호 있나?
예. 형 있지? 내가 갖고 있어요. 예. 인터뷰 한번 하시죠, 그럼.
예, 예.
예, 인터뷰.
올라가야 돼, 일단. 일단 올라가야 돼요. 일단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너 나 다치고 봤냐?
예?
내 다친 거 아니야?
모르죠.
아, 몰라.
일하다 다쳤구나.
아니, 6층에서 떨어졌어. 6m 정도에서. 그래서 척추뼈까지 떨어졌어. 종골이 가루가 돼버렸어. 양쪽 다.
근데 형 건강하니까 버티네, 그래도. <laughs> 아, 인터뷰 한번 하시죠, 인터뷰.
척추가 깨지고.
인터뷰 한번 하시죠. 잠깐만요.
응. 아니, 그거 내가 들고 있을게. 어.
네, 그래가지고, 네. 아, 그, 국가보안법 폐지의 당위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국가보안법은 사실을 국가안보를 지키는 게 아니라 국가안보를 어렵게 만드는 것이 국가보안법입니다.
네. 네네.
이름이 국가보안법이라는 이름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자체를 이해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사실은 이게 전 국민의 말과 생각을 가로막는 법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모든 다른 법들은 행위를 가지고 처벌합니다. 행동을. 어떤 국가나 또 사람 개인에게 어떤 피해를 주었는가를 가지고 죄를 묻죠.
네.
그게 맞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국가보안법은 목적, 사상을 의심하는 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의 자유를 제한하는 법이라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그렇죠. 생각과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법입니다.
네.
예를 들면 그림을 그렸는데 전혀 자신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빨간색을 표현했는데 당신이 그 색깔을 쓴 건 그런 북을 찬양할 목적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처벌하는 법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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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는 법으로서의
그렇죠. 귀에 걸면 귀걸이. 법으로서의 정당성이 아예 없는, 그리고 지금까지 국가보안법으로 무슨 외국의 스파이를 처벌하거나 이런 적이 없습니다.
자율성이 없는 것이죠. 네네.
순수하게 국민들의 정권의 정권의 입맛에 맞지 않는 국민을 이렇게 길들이는 법이 국가보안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예. 지금 국가보안법 폐지 5만 입법 청원을 하고 있는데 지금 몇 명이나 부족하죠?
굉장히 많이 부족합니다. 6천 명이 조금 넘었습니다.
아, 이제 620명 됐어요.
네네.
예.
8월 9일까지입니다.
예, 저도 이제 청원했어요.
네네.
했고요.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 새 정부 들어섰는데, 새 정부한테 바라고 싶은 남북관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새 정부에서는 남북 간의 교류와 만남을 실질적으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7월 31일 날 정동영 통일부 장관께서 발표하셨던 것처럼 남쪽의 민간인이 북쪽의 주민과 자유롭게 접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과 생각과 행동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그저 북에 대한 관심만 가져도 또는 현 정부의 정책에 문제만 제기해도 국가보안법으로 옥죄는 그 법을 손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그 일제강점기 때는 독립운동가를 탄압하는 치안유지법이 있었단 말이죠.
네. 예, 치안안전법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이후에 1948년에 이승만 정권에서 국가보안법을 제정해서 사실상 민주화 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국가보안법으로 탄압했습니다.
말 그대로 그러니까 정치적 목적으로만 사용했다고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그리고 실제 민주화 운동 대표적으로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탄압한 법이 바로 국가보안법입니다.
정권 유지하고.
당시 김대중 대통령도 국가보안법으로 사형을 언도했고요. 그리고 그 민주화 운동을 했던 모든 사람들을 고문하고 처벌한 것도 국가보안법이었습니다.
예.
이번에 그 윤석열과 내란 세력들이 그 내란을 할 때도 국가보안법을 앞세워서 내란을 일으켰습니다. 그 내란 그 선언에 종북 반국가 세력 척결이라는 이런 말을 내세웠거든요. 그게 바로 국가보안법을 내란의 무기로 삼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맞아요. 그런 내란의 목적, 정권 유지의 목적, 그다음 온갖 부정부패를 감추는 그러한 목적으로 이제 사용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죠.
예.
네.
얼른 국가보안법 폐지 5만 입법 청원을 달성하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저 관심 갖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 네네. 네네.
네, QR코드 올리겠습니다.
네, QR코드로 해서 국가보안법 폐지 5만 입법 청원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네.